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HE 팀장을 맡고 있는 서영근이라고 합니다. 울산환경운동연합이라는 환경단체와 연계를 맺어가지고 학생, 대학생들 위주로 이제 팀을 꾸려져서 진행하고 있는 환경봉사팀입니다. 환경을 주제로 한 봉사팀이기 때문에 환경에 정말 관심이 있으신 분이 참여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, 또 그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봉사 시간도 채우고 싶고 또 환경도 관심이 있고 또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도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팀에 꼭 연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처음에는 이제 Helping Everything이라고 해서 이제 모든 것을 돕는다라는 뜻으로 만들어진 팀이고, 그래서 그걸 진행을 하다가 어, 뭔가 조금 더 환경적인 느낌을 갖는 이름이 좋겠다고 생각해서 Helping Earth라고 해서 좀 더 지구를 돕는 의미로 팀명을 바꾸게 되었습니다. 정말 저는 엄청 큰 이런 이미지를 개선시키기보다는 여기 참여하는 저희 대학생들, 저희 팀원부터 좀 환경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우리 팀의 인원들이 개선했으면 하는 게 가장 큰 바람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우리 팀 안에 들었던 이런 친구들의 생각이 조금씩 변화하면서 또 그 주변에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이 변해 나가기를 바라는 바입니다.